어, 나 룡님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. 어둠 속에서 검정색이 막 쓱 나타나가지고.
두려워 마세요.
두려워, 두려워.
두려워 말라.
어, 씨, 깜짝.
저희 집 고양이 소리입니다.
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!
어?
깜짝이야. 왜 이래요?
어, 깜짝.
어? 어, 왜, 왜 이러지?
아, 춤추는 거구나. 아, F 누르셨구나.
진짜요?
어, 깜짝이야. 진짜.
C, C 버튼 눌러서 멈춰요.
제가 F를 눌렀군요.
전 안 보이는데 출구 어딘지 알아? 룡님 또 춤춰요. 룡님? 룡님 또 춤추신다니깐요?
무슨 게임 되는 걸까?
깎아먹어야지.
깜짝 놀랐네. 난 뜨개질 해야지. <laughs>
전 체리 먹을게요.
퇴직금 주세요.
네?
퇴사하게.
아, <laughs>
안 됨, 안 됨.
어, 나 진짜 무서워. 계속 웃어. 옆에서 존나 건너편에서 깔깔깔거리고 있었다고.
이 웃음소리였나요?
진짜요?
<laughs> 이 웃음소리였나요?
어!
춤추는 거임? <laughs>
춤추시는 건가요? 님 아무것도 안 들고 왔어요?
응.
에? 그래?
응. 용님이 스스로 몸을 던지셔가지고.
용님 안 죽었다.
제가요?
알아.
살아있어요.
춤추는데?
저 사람이 춤추면서 가는 거임?
<laughs> 어. <laughs>
개쩐다.
용님.
저, 요즘 괴물은 춤도 추나 고민했어요.
왜 계속 이러고 있었어?
진짜 괴물이 춤도 따라하는 줄 알고 무서웠어요.
너의 스타일.
<laughs>
애 잔다.
그러게 가는 대로 한다.
저 자식 백날 잠. 나도 자고 싶어. 회사에서.
차라리 하면 빼고 위험 도리도리 이렇게.
그래, 위험도.
위험 도리 하면 되겠다. 위험 도리.
위험소리.
<laughs> 어, 뭐야?
네?
Hi?
어, 안녕?
어, 뭐야?
깜짝이야! 헐, 안녕하세요. 깜짝 놀랐어요.
헤르나 위주로 보고 있을게.
나도 봐줘.
아, 미안.
언제?
한 이쪽밖에 길이 안 남아서 가긴 해야 돼.
아씨, 맨날 이런 식이야.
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중앙에. 저 쎄한 소리 나는 거 봐.
어.
본진 근처엔 아무도 없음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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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아니야, 있어, 있어, 있어.
저기, 저기, 저기 여러분.
주황, 주황, 주황. 빨리.
저기 여러분. 여, 제 짐도 하나 나눠 가져주시면 안 될까요? <laughs> 기믹이네.
아니요.
달링님 잡혀갔는데.
네? 이봐요.
무슨 소리예요? 우리 우리 스, 플라스틱만 줄까? <laughs> 아, 오자마자 쿨테.
아, 운전대라.
아, 운전대.
아,
아, 어차피 우린 죽어도 상관없는 몸이야.
맞아.
<laughs>
우리 원피스를 두고 왔다.
쓰레바지.
쓰레바지.
씨발, 이거 쇠야?
아니, 쇠 아니, 쇠라고?
<laughs> 쓰레바지 쇠야?
아, 그러네.
생긴 거 쇠인데?
쇠같이 생겼네. 님 번개 올인하시게요? 라고
아, 안에
아.
하면서
들어가니까.
아, 다시 태어난다.
응.
혹시 아까 방 안에서 나 봤었어?
방 안에서? 아니, 못 봤는데? 그 선물 상자 있네?
누가 걸어왔는데?
네, 지금 두 개 있어. 문 열고, 잠깐만.
여긴, 여기는? 여기는? 빨리 봐봐.
일단 헤르나 아, 앞에 쭉 있는데 그 방에 두 개 있음.
아니, 이거 빨리 봐봐.
그 방에 아무도 없음.
어제 아까 발소리 나면서 누가 내 쪽으로 왔는데?
모르겠네, 일단.
보이진 않았어. 나 지금 화면을 막 두루두루 돌리고 있어가지고. 일단 봐줄게. 그러면 달리는 화면 봐줄게.
죽으면 죽은 걸로 해.
근데 누가 있다?
어, 아씨, 깜짝이야.
뭐야? 아.
왜 말을 안 하는 거야? 깜짝 놀랐네.
어, 귀신인 줄 알았는데 사람 확인. 아, 서로 확인.
왜 뿌양 말을 안 해? 뿌양아.
달링, 달링이랑 헤르난 아까 방금 온데에서 왼쪽으로 아, 아니다, 거기 빨간색 문 거 보니까 막힌 거 같다.
뿌양 왜 말을 안 함?
여기 코어에 물건이 꽤 있어.
알겠어. 나 죽을 것 같아. 나, 어!
잠깐만.
뿌양이 죽었어.
큰일 났다. 복귀하는 걸로.
아씨, 뭐야. 어, 어디, 아!
오케이. 다섯 시. 어, 잠깐만. 좀 해볼게. 뒤에, 뒤에. 방금 있었다, 계단 밑에.
어, 있었어.
힘내.
나 개 있어, 아래. 근데 병목금도 사십오 원이니까 그거보다 낫지 않아?
내 귀에 네 목소리가 들려.
모르겠다. 일단 저기 슈리 출발했거든? 기백하러 간다.
있잖아, 헤르난 지금 말하고 있어?
아니, 말, 마이크 말 안 하고 일단 그쪽으로 갔는데?
아, 자 아까 헤르나 있을 때 제일 무서웠어. 잘 생각해도.
나도 그 기분을 느꼈다니까? 헤르난이 웃으면서 막
어, 진짜. 어, 존나 웃는다니까? <laughs> 씨발. 야, 그만 자, 개새끼야.
제건
너무 짧은데?
한 일회용인가 본데? 맞아.
아? 에?
떨어졌을 때, 야 어디 가냐 어디 가냐. <laughs>
겁이네?
방금 생겨난 듯.
갈까?
밖에도 하나 있다?
아, 있잖아. 나 저 제트팩 써봤는데 제트팩 되게 무겁고 끼는 순간부터 달던데?
불편해?
쟤 구 킬로그램냐?
하요.
마티콜 또 벌써부터 펄럭펄럭거리고 있니? 어떡하지?
부지런한 마티코일이 아침벌레를 먹는다.
아니요?
아!
네.
아!
이거 한 번 뜨면 한 번 나갔다 오자.
빨리 빨리 떠 빨리 떠 빨리 떠! 뿌양 올라왔니? 아, 뭐야, 못 올라왔다!
아직인데? 아, 저거 안 주웠는데?
아, 미안하다. <laughs> 미안해.
버려졌다.
아, 올라온 줄 알고.
거기서 살아와.
어, 근데 그때 그래서
뭐야 대답.
글리 있는데 두 개 지금 달링이 무전 치는 게 안 들리는 것 같다.
내 말 아무도 안 들리는 것 같거든? 나는 지하까지만 갔다가 복귀할게.
캐비넷, 캐비넷. 응.
어차피 말이 안 들려가지고.
그래. 좋아. 어, 나 들어보니까 들린다.
어? 아!
어?
어.
내가 말 걸었어?
어, 네 목소리로.
아, 난 죽어있는데 말이지.
야, 얘 쏘자.
걔는 야, 너 자꾸 주, 자면은 너 구워 먹을 거야.
왜 날 자?
한국인은 다 먹을 수 있다고.
잠꾸러기. 제발.
먹었는데 소모가 다 된 거예요, 그냥. 달아서.
우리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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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룡님 어디가?
오, 이게 어디가? 오.
어디 가셨어?
우와, 우와. 여기가 어디지?
잘못하면은 떨어져서 죽어요?
어.
아우.
어? <laughs> 방금 거꾸로 꽂혔는데?
야, 나. <laughs> 이거 되게 위험한 친구네요. 아프다.
네, 많이.
뻔했어.
다음에는 강을 가면 여기 좀 재밌긴 했네.
소리 난다.
왜?
너무 근데. 얘들아 그냥 가라.
이건 안 되겠다. 이거 손전등인데?
이건 안 돼, 이건 안 돼.
다른 팀은 잘하고 있네.
다행이네.
손전등 이거 페르난 누나 거예요?
내 거다.
제가 주워오긴 했어요.
아니, 달려왔어요.
내 거다.
타... 주황색 옷을 만났어요.
아까 아니 아니 들어보세요.
출발할까요?
와, 이런 슬픈 일이네.
갔는데 이 두 구의 시체랑 같이 주황색 옷 입, 주홍색 옷을 입은 니콜님이 일 번 춤을 추고 있었다니까.
야, 저희가 들어갔는데 거미가 있는 거임. 그래서 거미를 피해서 다시 나오려고 하는데 주황색 옷이 입구를 막고 있는 거예요.
네.
<laughs> 그래서 뛰어서 나오려고 하는데 거미한테 한 대 맞고 나오면서 지뢰를 밟고 뿌잉이 먼저 죽었어.
아니 아니
그 다음 내가 죽어.
와.
악 악 악 퍽퍽퍽퍽.
어, 깜짝이야! 아, 미친 새끼. 저 살아있어요. 살아있어요. 갑시다.
누구 죽었어요?
안 죽음. 죽을 뻔함. 거기도 없어요. 가시죠.
시체 없죠?
에, 우리 어? 어?
찾았다.
나왔다.
아, 아, 저 세상 간 줄 알았어.
다 나왔나? 다 나왔나?
어, 모르겠어.
누가 안 나옴? 릉님 안 나온 것 같은데?
그런 거 같은데.
잠깐만. 릉님! 릉님 내려와요. 가, 갑시다. 여기 여기 여기.
어, 용님은?
나왔어 나왔어 나왔어.
근데 있잖아 얘들아, 밖에 돌아다녀. 그거 알아도.
뭐가? 어, 그러네.
봐봐.
달팽이 개웃긴 거 뭔지 알아? 떨어진 시체 없지요 했는데 그 말 하면서 본인이 떨어져서 죽었어.
어차피 쟤 빼고 다 살았잖아.
어, 어.
어, 그게 너무 웃기다는 거지.
아,
그럼 됐어.
왔어?
써주세요.
아 들었다.
어, 다, 저 아까 다 세미콜론.
어, 야무치가 늘어났다.
아, 역방향이 더 비싸.
그래? 역방향 사.
그래.
역방향 얼만데?
사백이십오 원.
어, 비싸다.
그치. 널 누른다.
가보자고.
네. <laughs> 바닥 잡기.
아니, 되게 바퀴벌레 같은데. 바퀴벌레 같대. 아, 진짜다 진짜다.
말 심하시네요.
아까
<laughs> 뭐야? 샀어?
어디로 갈 건데?
이거야?
어, 샀어.
어.
이게 역방향인데?
어디로 갈 거냐고? 네가 쳐서 알아봐야지 왜 나한테 물어봐.
아, 씨발.
어우, 열받아.
개열받네. 야, 어디냐? 야, 야, 야.
저거 이거 그건데 그 아 그
역시 내가 약이다. 이걸 어떻게 쓰는 걸까?
이거 누르는 전원 스위치가 있는데 어디 감?
이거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.
그 깔려있잖아 키보드 아래.
여기 있어요?
<laughs>
깔려있는 거 아니야?
아, 그러네.
아.
이게 이게 무슨 매치야?
돌려줄게.
어? 안녕.
안녕.
Hi.
무조건 왼쪽으로만 붙으시면 됩니다. 알려달라고?
왜?
여기는.
어? 뭐 있다. 지나갔어. 아, 쟤구나.
코일헤드야.
어?
코일헤드야.
룽님!
용님 보고 있을까 오세요 그냥. 있다는 건데.
어? 보고 있어봐.
보고 있을까 오세요.
보고 있어봐.
보고 있을게 보고 있을게.
근데 룽님이 없는데? 아유.
아니야, 소리 났어.
그거 룽님이 아니라 님 목소리였어요.
이거 아 그래? 잠깐만 보고 있어봐.
뭐야
밀어버려.
어, 나 클, 클럽에서도 이런 춤은 안 춰본 것 같은데.
어, 민폐 아님? 이쯤 되면.
나 이런 춤.
지금 지금. 어, 다시 돌아갔어.
아야, 아.
이거 한 번에 그냥 가장자리 버리세요.
그, 집이 어디 있는지 못 찾겠어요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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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 여기.
네.
아야.
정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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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면.
그렇구나, 네.
빨리.
아야야야야야야.
아, 님 이거 내려놔요. 아이고 씨.
벌.
죽이셨나요?
뭐야?
아, 씨발. 벌, 벌, 벌.
뭐야 뭐야?
데리고 오려고 했는데 왜? 아니, 바로 앞에 있는데 어떻게 길을 못 찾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.
일단,
아, 죄송합니다.
일단 다 들어가시죠.
일로 일로 이거 룽님이 란님
반대쪽으로.
왜 쫓기고 있었어?
죽임. 룽님이 란님 죽인 거라고 이거. <laughs> 이거 룽님 잘못이.
님, 죄송해요. 님.
빨리 출발해.
이거, 이거, 그러면 당기면은 제가 벌 주워요.
님.
예, 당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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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김.
라님, 제가 안고 있어요.
에, 룽님이 룽님이 죽임 룽님이.
오.
내가 내가
무슨 짓을 한 거야?
반성 중입니다.
다 봄, 내가 다 봄, 내가 다 봄.
와,
와, 뭐가
덤퍼다 덤퍼다.
여기 스릴 넘친다.
어?
더라고.
자, 갈 사람 준비하시고요.
저요.
나도 비벼.
어, 나.